현대트랜시스와 현대케피코가 지난 십구 일에 열린 제오십일 회 국가품질경영대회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국가품질경영대회는 품질혁신 활동으로 탁월한 성과를 창출한 유공자와 기업을 포상하는 행사인데요. 현대트랜시스는 삼 년 연속 품질 경쟁력 우수기업으로 선정되며 품질 경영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이향 품질본부장은 국가품질경영 유공자 대통령 표창을, 박경철 생산 삼 팀 반장은 품질분임조 제안사례 부문에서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현대케피코는 품질경영 시스템 고도화와 친환경 차량의 제어기술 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국가품질혁신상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현대트랜시스와 현대케피코는 앞으로도 글로벌 최고 수준의 품질 경쟁력을 위해 역량을 지속해서 강화할 예정입니다.